안녕하세요. 웹툰 작가 택입니다. 오늘은 인물 크로키에 대해서 말해보려 합니다. 제가 말하는 크로키는 일반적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는 웹툰 작가의 시각에서 웹툰에 필요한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기 때문에 다른 분들의 크로키를 보는 시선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큰 맥락은 비슷할 겁니다. 크로키란 인물의 동세나 형태를 관찰하여 빠르게 그려내는 것을 말하죠. 짧은 시간 안에 그려야 하기 때문에 세밀한 묘사가 아닌 전체적으로 균형 잡히고 자연스러운 동세의 틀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크로키를 하시다 보면 인체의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을 알게 되고 그 부분을 보는 시각적인 훈련이 됩니다. 여기서 짧은 시간이 중요한데 시간을 정해놓고 빠르게 그리려면 모든 것을 생략해야 돼요. 그러면 결국 가장 큰 틀만 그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인체의 가장 큰 틀을 알아가게 되는 거죠. 하지만 알아두셔야 할 건 크로키만으로는 인체를 잘 그리기란 어렵습니다. 인체를 잘 그리기 위해서는 크로키와 미술 해부학을 같이 연습하셔야 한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제가 이용하는 크로키 사이트는 포즈매니악이란 사이트를 이용을 합니다. 유명한 곳이라 검색하시면 바로 뜰 거예요. 이곳을 이용하는 이유는 간단하게 십 초, 십오 초, 삼십 초 크로키를 하기에 편한 부분도 있고요. 밑에서 올려다보는 혹은 반대로 내려다보는 구도가 자주 나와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웹툰에서는 저런 구도가 많이 쓰여지다 보니 연습에 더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순서는 어느 것부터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저는 십 초부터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시간이 길면 자꾸만 세부 묘사를 하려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크로키로 연습할 부분은 자연스러운 동세와 형태이기 때문에 세부 묘사는 필요가 없습니다. 십 초를 하시면서 한 부분부터 세부적으로 그리는 습관도 고치시고 전체를 보는 시각을 올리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약간의 팁이라면 차로 조소를 하실 때 철사로 만든 뼈대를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콘트라 포스트라고 하죠. 저 같은 경우는 어깨 부분과 골반 부분의 기울어짐을 신경 쓰면서 그립니다. 이 부분의 틀어짐만 잘 체크해서 그려도 자연스러운 동세가 나오게 됩니다. 내가 너무 못 그리는 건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십 초 크로키는 그렇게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큰 뼈대를 알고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연습한다라는 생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십 초 다음에 십오 초를 해보시면 여유가 좀 생긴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쉬운 포즈는 살점도 약간씩 붙일 수 있고요. 십오 초까지 어느 정도 하셨으면 삼십 초로 넘어가 보세요. 이젠 시간적인 여유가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삼십 초부터 하셨던 분들은 그렇게 짧게 느껴졌던 삼십 초가 이렇게 길었나 하는 생각도 드실 겁니다. 크로키를 하면 좋은 점 중 하나가 인체를 그리는 순서도 자연스럽게 배우게 돼요. 사람이 이런 식으로 앉아있을 때는 앞에 나와 있는 다리부터 그리고 그 부분을 중심으로 나머지를 그려서 어떻게 하면 자연스러운 자세를 편하게 그릴 수 있는지를 알게 됩니다. 또 익숙해지시면 십 초 크로키에서 연습했던 뼈대만 잡아놓고 근육과 옷들을 자연스럽게 덮어 씌울 수 있어서 빠르게 그릴 수 있게 되죠. 미술 해부학 쪽만 그리시는 분들은 자연스러운 인체를 그리기가 쉽지 않은데 그런 분들은 크로키를 하시면 자연스러운 인체를 그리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크로키는 많은 시간을 투자할 필요도 없어요. 하루에 한 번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일주일에 두세 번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만 투자를 하시면 큰 발전이 있으실 거라 봅니다. 그림은 많이 그리는 게 중요한데 크로키는 적은 시간에도 많이 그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조금만 투자하셔도 어느 정도의 시간만 지나면 큰 실력 향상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십 초 크로키식으로 뼈대를 그리고 그 위에 살점을 붙여주시면 인물을 그리기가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제발.